새벽 두 시 박지현 아파트에서 벌어진 충격 사건의 전말. 지현의 집에 구급차가 출동. 박지현 매니저 충격적인 전화 받고 얼굴이 하얗게 질리다. 트로트 스타 박지현에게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평소처럼 고요하던 서울 강남의 한 고급 아파트 단지 새벽 두 시에 구급차 세 대가 긴급 출동하는 비상 상황이 벌어진 것이다. 이 사건은 단순한 건강 이상을 넘어 완벽주의와 과도한 스케줄 속에 놓인 스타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하는 구조 신호로 해석되고 있다. 새벽의 비명 구급차 삼 대 긴급 출동. 새벽 두 시 경적 소리와 함께 백십구 구급차 세 대와 경찰차가 박지현의 자택 앞으로 긴급히 달려오면서 평온했던 아파트 단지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씨씨티비 영상에 따르면 두 시 삼 분경 박지현의 거실 창문 쪽에서 빛이 깜빡였고 누군가 다급하게 문을 두드리는 모습이 포착되었다. 이웃 주민들은 당시 상황에 대해 비명 같은 소리가 났다. 처음엔 티비 소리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곧이어 뭔가 떨어지는 듯한 소리와 함께 누가 좀 도와주세요라는 다급한 목소리가 들렸다고 증언했다. 신고를 받고 불과 칠 분 만에 현장에 도착한 백십구 구조대원들은 즉시 집 안으로 진입했다. 현장에 있던 한 관계자는 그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누가 다친 건지조차 모른 채 모두 충격 상태였다고 당시에 위급했던 상황을 전했다. 매니저 충격적인 전화 얼굴이 하얗게 질리다. 이 충격적인 사건을 가장 먼저 신고받고 현장으로 달려온 사람은 박지현의 매니저였다. 그는 새벽 두 시가 조금 넘어 박지현의 집에 구급차가 왔다는 전화를 받고 손이 떨렸다고 당시에 참담했던 심경을 밝혔다. 현장에 도착했을 때 매니저는 이미 구급대원들이 집 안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을 목격했고 그의 얼굴은 충격으로 하얗게 질렸다고 한다. 매니저는 울먹이며 그동안 너무 바쁘게 살았어요. 최근에도 신곡 멜팅 대성공 이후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거의 잠을 못 잤어요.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라고 말하며 박지현이 최근 얼마나 무리한 스케줄을 소화했는지를 간접적으로 드러냈다. 응급실 긴급 이송 심리적 육체적 과로 쇼크 가능성. 백십구 구조대 관계자에 따르면 현장에 도착했을 당시 박지현은 의식이 희미한 상태였으며 응급조치를 거쳐 인근 병원으로 긴급히 이송되었다. 현장 의료 관계자는 혈압이 급격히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단순 피로가 아닌 심리적 육체적 과로로 인한 쇼크 가능성이 있습니다라고 진단했다. 다행히 박지현은 응급실에서 안정치료를 받은 후 현재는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소속사 측은 정확한 원인을 파악 중이며 현재는 외부 접촉을 삼가고 있다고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다. 측근들은 이번 사태가 예고된 사고였다고 입을 모았다. 최근 그는 신곡 멜팅의 대성공 이후 방송 공연 화보 촬영 등으로 스케줄이 포화 상태였으며 녹화 도중에도 피곤한 기색을 숨기려 애썼다고 전해졌다. 가장 먼저 팬을 걱정한 눈물 무대보다 소중한 사람.
응급실에서 의식을 되찾은 박지현이 가장 먼저 내뱉은 말은 의료진을 놀라게 했다. 그는 팬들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였다. 의료진은 정말로 그 상태에서도 제일 먼저 팬을 떠올렸어요. 무대에서 약속한 사람인데 실망시키면 안 된다며 눈물을 보였어요라고 전하며 그의 깊은 팬 사랑과 책임감에 감동했다. 한 의료진은 그의 말과 눈물에 깊은 인상을 받아 그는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순수한 영혼이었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고 한다. 이번 새벽 사고는 단순히 스타의 건강 이상이 아닌 박지현이라는 사람이 내보낸 구조 신호였다. 대중의 사랑과 완벽함의 그림자 속에서 자신에게 늘 엄격했던 그의 완벽주의 성향이 결국 스스로를 옥죄어 억눌린 감정이 폭발한 결과로 해석되고 있다. 그의 눈물 뒤에는 무대 위의 화려함이 아닌 인간의 외로움과 고통이 숨겨져 있었다. 팬클럽 멘도핀 병원 앞 눈물과 사랑의 바다. 박지현의 사고 소식이 퍼지자 팬클럽 멘도핀 회원 수백 명이 자발적으로 병원 앞에 모여들었다. 그들은 지현아 무대보다 내가 더 소중해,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라는 문구가 적힌 손팻말을 들고 그의 회복을 빌었다. 병원 앞은 팬들의 눈물과 사랑이 가득한 바다를 이루었고 그들이 불렀던 노래 별빛의 멜로디가 새벽 공기 속을 울렸다. 현재 박지현은 회복 중이지만 그의 이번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다. 그것은 사람은 박지현이 가수보다 먼저라는 것이다. 이제 그는 팬들에게 그리고 자신에게 조금은 느려도 괜찮아요. 이번엔 제 마음부터 돌볼게요라고 속삭이고 있다. 그의 눈물과 고백은 무대 위에서보다 더 큰 감동과 울림을 대중에게 선사했다. 박지현의 정확한 건강 상태와 향후 활동 계획 그리고 팬클럽 멘도핀의 응원 활동에 대해 더 알아볼까요? 가수 박지현이 새벽 응급 상황으로 긴급 후송된 사건은 단순히 한 개인의 건강 이상을 넘어 한국 연예계의 고질적인 과로 시스템과 아티스트의 심리적 소진 문제를 다시 한번 수면 위로 끌어올렸다. 신곡 멜팅의 대성공 이후 숨 쉴 틈 없는 스케줄 속에서 발생한 이번 사태는 화려함 뒤에 가려진 아티스트의 고통과 완벽주의가 낳는 자기 파괴적 압박에 대한 사회적 경고음으로 해석되어야 한다. 그의 응급실에서의 첫마디가 팬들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였다는 사실은 아티스트들이 짊어진 과도한 책임감과 감정 노동의 무게를 여실히 보여준다. 위험한 성공의 그림자 연예계 과로 시스템의 문제. 박지현의 응급 후송은 별표 별표 성공하면 쉴 수 없다. 별표 별표는 한국 연예계의 비뚤어진 관행이 낳은 예고된 사고였다. 성공적인 컴백은 곧 수익 창출을 극대화해야 하는 기획사의 압박으로 이어지며 아티스트는 물리적으로 소화할 수 없는 극한의 스케줄 속에 놓이게 된다. 포화 상태의 스케줄.
신곡 성공 후 방송 공연 화보 촬영 등 포화 상태였던 박지현의 스케줄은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보장하지 않는 시스템의 명백한 증거이다. 기획사는 단기적인 수익 극대화를 위해 아티스트를 별표 별표 소모품 별표 별표처럼 다루는 위험을 감수하고 있으며, 이는 결국 아티스트의 건강 악화와 장기적인 활동 능력 저하라는 더 큰 손실을 초래한다. 괜찮아야 한다는 완벽주의의 독. 박지현이 스태프에게 괜찮아요 라고 말하며 힘든 기색을 숨기려 하고 팬들에게 실망을 주지 않기 위해 눈물을 보였다는 사실은 아티스트에게 요구되는 비인간적인 완벽주의를 보여준다. 대중의 사랑을 받는 직업의 특성상 아티스트는 항상 밝고 긍정적이며 지치지 않아야 한다는 무언의 사회적 압박을 느끼며, 이는 내면의 고통을 억누르고 외부의 구조 신호를 보내지 못하게 만드는 심리적 도구로 작용한다. 팬덤이 던진 메시지, 무대보다 내가 소중해의 의미. 응급사태 소식이 퍼지자 병원 앞에 모인 팬클럽 멘도핀의 자발적인 집회와 별표 별표 지현아 무대보다 내가 더 소중해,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별표 별표라는 피켓 문구는 아티스트와 대중사회 전체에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건강한 팬덤 문화의 정립. 이 메시지는 팬덤이 더 이상 아티스트에게 일방적인 완벽함과 희생을 요구하는 존재가 아니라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성숙한 지지 세력임을 선언한 것이다. 이는 한국 팬덤 문화가 소비와 요구의 단계를 넘어 지지와 보호의 단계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러한 팬덤의 인식 변화는 기획사에게 아티스트의 혹사를 정당화할 수 없게 만드는 강력한 사회적 압력으로 작용한다. 사람 박지현을 향한 공감. 대중은 화려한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과로와 고독 속에 무너진 한 청년의 모습에서 깊은 인간적 공감을 느꼈다. 박지현의 눈물은 단순한 슬픔이 아니라 시스템에 의해 억눌린 인간성의 폭발이었으며, 대중은 그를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닌 고통받는 한 사람으로서 끌어안았다. 미래를 위한 제도적 개선 요구. 아티스트 보호법 도입. 이번 사건을 계기로 박지현과 같은 아티스트들이 혹사당하지 않고 장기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법적 제도적 보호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최소 휴식시간 의무화. 기획사와 아티스트 간의 계약 시 최소 수면 및 휴식시간을 의무적으로 명시하고 이를 어길 시 강력한 페널티를 부과하는 표준계약서의 개정이 필요하다. 이는 물리적 과로를 제도적으로 방지하는 가장 기본적인 장치이다. 전문 심리 상담 지원 의무화. 아티스트들이 겪는 극심한 감정 노동과 심리적 소진을 관리하기 위해 전문 심리 상담 프로그램을 기획사가 의무적으로 제공하도록 해야 한다. 상담 내용을 외부에 공개하지 않도록 철저한 비밀 유지를 보장하여 아티스트가 심리적 부담 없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야 한다. 아티스트 건강 모니터링 시스템 구축.
기획사 차원에서 아티스트의 심박수, 수면 패턴, 스트레스 지수 등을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위험 신호 감지 시 스케줄을 자동 조정할 수 있는 헬스케어 시스템을 도입하여 응급 상황을 사전에 예방해야 한다. 박지현의 새벽 응급사태는 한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이 성장이라는 외형적 목표를 위해 아티스트의 인간적인 가치와 건강을 희생시켜서는 안 된다는 뼈아픈 교훈을 남겼다. 이제 박지현은 팬들과 자신에게 약속한 대로 별표 별표 조금은 느려도 괜찮다. 별표 별표는 철학을 가지고 자신의 마음부터 돌보는 용기를 보여줄 때이며 이는 곧 가수 박지현의 더 길고 건강한 미래를 위한 가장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이다. 새벽 두 시 서울 강남의 고급 아파트 단지에 울려 퍼진 구급차 세대의 경적 그리고 박지현 가수의 긴급 이송 사건은 K트로트를 넘어 한국 연예계에 만연한 아티스트의 극한 노동과 정신적 과로 문제를 가장 극적이고 충격적인 방식으로 수면 위에 끌어올렸다. 이 사건은 단순한 건강 이상이 아니라 완벽주의와 팬 사랑이라는 빛과 그림자 속에서 인간 박지현이 보낸 처절한 구조 신호였다. 사건의 전말과 현장의 분위기는 상황의 위급함과 충격을 그대로 반영한다. 이웃 주민이 들은 비명 같은 소리와 누가 좀 도와주세요라는 다급한 목소리는 사건 발생 시점의 극도의 불안정성을 시사한다. 새벽 두 시 삼 분경 거실 창문에서 포착된 빛의 깜빡임과 문을 두드리는 모습은 박지현이 혼자서 감당하기 어려운 응급 상황에 놓였음을 추측하게 한다. 매니저가 현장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는 증언과 백십구 구급대원이 전한 별표 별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진 상태, 심리적 육체적 과로로 인한 쇼크 가능성 별표 별표이라는 의료 소견은 이번 사태가 예견된 사고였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박지현의 위기는 최근의 눈부신 성공과 직접적으로 연결된다. 신곡 멜팅의 대성공 이후 방송 공연 화보 등으로 스케줄이 포화 상태였으며 잠을 거의 못 자는 극한의 일정을 소화해왔다. 측근들은 이를 별표 별표 계고된 사고 별표 별표라고 입을 모았는데 이는 아티스트의 건강을 최우선 순위에 두지 않는 현 연예 시스템의 구조적인 문제점을 다시 한번 지적하게 만든다. 별표 별표 괜찮아요. 별표 별표라며 피곤한 기색을 숨기고 팬들에게 절대 힘든 모습은 보이고 싶지 않다고 말했던 그의 완벽주의 성향은 결국 자기 자신을 옥죄는 족쇄가 되었다. 가장 가슴 아픈 지점은 응급실에서 의식을 되찾은 후 박지현이 가장 먼저 한 말이다. 별표 별표 팬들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별표 별표는 그의 말은 의료진에게조차 깊은 감동과 놀라움을 안겨주었다. 자신의 생명이 위급했던 순간에도 무대에서의 약속과 팬들의 마음을 제일 먼저 생각한 순수한 영혼은 그의 예술활동의 근본적인 동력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를 보여준다. 하지만 이는 동시에 아티스트가 얼마나 큰 심리적 부담감 속에서 살고 있는지 증명하는 슬픈 자화상이기도 하다. 완벽해야 한다는 자기 규정과 실망시키면 안 된다는 강박은 내면의 고통을 억누르는 원인이 되었고 결국 육체의 쇼크로 폭발한 것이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팬클럽 맨도롱 회원 수백 명이 자발적으로 병원 앞에 모여 별표 별표 지현아 무대보다 내가 더 소중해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별표 별표라고 적힌 손팻말을 들고 눈물을 흘린 장면은 팬덤 문화의 성숙함을 보여준다. 팬들은 이제 스타에게 완벽한 모습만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안녕과 건강을 최우선 가치로 두고 있음을 분명히 했다. 별빛의 멜로디가 울려 퍼진 병원 앞은 스타와 팬이 진정한 사랑과 위로를 나누는 감동의 현장이었다. 박지현의 이번 새벽 사고는 한국 연예 산업 전체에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던진다. 아티스트를 단순한 콘텐츠 생산 도구가 아닌 존엄한 한 사람으로 대우하고 이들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보호하는 시스템적인 전환이 시급하다. 소속사와 방송사는 무한 경쟁과 성과주의를 강요하기보다 지속 가능한 활동 환경을 마련해야 한다. 박지현이 별표 별표 조금은 느려도 괜찮아요. 이번엔 제 마음부터 돌볼게요. 별표 별표라고 자신에게 속삭인 말은 모든 아티스트 그리고 우리의 삶을 향한 가장 중요한 교훈으로 남을 것이다. 사람 박지현이 가수 박지현보다 먼저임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 박지현 새벽 응급사태, 심층 해부 완벽주의의 그림자와 케이팝 아이돌의 숙명. 가수 박지현의 새벽 두 시 응급실 긴급 이송 사태는 단순한 건강 이상을 넘어 완벽주의와 과도한 스케줄이 케이팝 및 트로트 아이돌에게 미치는 심각한 영향을 보여주는 경고음이다. 별표 별표 사람 박지현이 가수보다 먼저다. 별표 별표라는 팬들의 외침처럼 스타의 외로움과 자신을 옥죄는 압박감이 육체적 쇼크로 발현된 이번 사건을 심리적 압박, 팬덤의 역할, 업계의 책임이라는 세 가지 층위로 나누어 심층 해부한다. 제일 부 완벽주의라는 그림자, 자기 억압의 심리학. 박지현이 응급실에서 의식을 되찾자마자 팬들이 걱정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눈물을 보였다는 사실은 그의 내면에 자리한 강력한 완벽주의와 자기 억압의 심리를 명확히 보여준다. 괜찮아야 하는 사람의 덫. 박지현은 팬들에게 힘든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다는 강박 속에서 자신을 항상 괜찮아야 하는 사람으로 규정했다. 이는 자신의 고통, 피로, 심리적 외로움을 내면에 억누르는 결과를 초래했다. 심리학적 관점에서 볼 때 억눌린 감정은 육체적인 증상, 즉 쇼크나 급격한 혈압 저하로 폭발하는 경우가 많다. 새벽 두 시의 비명은 가수 박지현이 아닌 인간 박지현의 억눌린 감정이 보낸 최후의 구조 신호였다. 과로와 심리적 쇼크의 연쇄 작용. 신곡 멜팅의 성공 이후 포화 상태의 스케줄은 육체적인 과로를 불러왔고 이는 심리적인 압박과 결합하여 면역력 저하와 신체 시스템의 붕괴를 가속화했다. 별표 별표 혈압이 급격히 떨어진 상태. 별표 별표라는 의료 관계자의 진단은 단순한 피로가 아닌 극심한 심리적 스트레스가 신체에 미친 치명적인 영향을 시사한다. 제이 부 팬덤의 성숙한 움직임과 업계의 책임. 박지현의 사태 직후 팬클럽 맨도핀의 자발적인 행동과 병원 앞에서의 외침은 케이팝 및 트로트 팬덤 문화가 얼마나 성숙하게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준다.
무대보다 내가 더 소중해 사랑의 재정의. 병원 앞에 모인 팬들이 든 지현아 무대보다 내가 더 소중해 별표 별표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별표 별표라는 손팻말은 팬심이 단순히 아티스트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기대하는 것을 넘어 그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따뜻한 사랑으로 진화했음을 증명한다. 팬들이 새벽 공기 속에서 부른 별빛의 멜로디는 아티스트의 고통을 함께 치유하고 위로하는 성숙한 팬덤의 강력한 연대를 상징한다. 업계의 구조적 책임과 스케줄 조정의 필요성. 이번 사태는 소속사와 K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구조적인 문제를 던진다. 성공은 곧 더욱 가혹한 스케줄을 의미하며 아티스트의 건강을 뒷전으로 미루는 산업의 관행은 반드시 개선되어야 한다. 휴식권 보장. 소속사는 단순한 응급 상황 수습을 넘어 아티스트의 휴식권을 최우선으로 보장하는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해야 한다. 별표 별표 정확한 원인을 파악 중 별표 별표이라는 소속사의 발표는 향후 스케줄 관리와 심리 상담 지원에 결정적인 변화가 있어야 함을 내포한다. 제삼 부 결론, 새벽의 구조 신호가 남긴 메시지. 박지현의 새벽 사태는 개인의 비극을 넘어 성공에 대한 사회 전체의 맹목적인 압박이 청년 세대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고발한다. 조금은 느려도 괜찮아요. 이번엔 제 마음부터 돌볼게요. 별표 별표라는 박지현의 마지막 고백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과도한 경쟁과 완벽주의 속에서 자신을 잃어가고 있는 모든 현대인에게 던지는 위로이자 자기 회복의 메시지이다. 가수 박지현은 이제 자신의 고통을 통해 대중에게 치유의 목소리를 전하는 새로운 차원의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이다. 그의 회복은 단순한 건강의 회복을 넘어 인간 박지현이 자신을 되찾는 의미 있는 여정이 될 것이다. 팬들의 눈물과 따뜻한 외침이 박지현에게 가장 큰 치유가 되기를 바란다. 제일 부 위험한 완벽주의와 엔터 업계의 책임. 예고된 사고 스케줄 포화의 구조적 문제. 박지현의 응급사태는 개인의 건강 문제가 아닌 케이팝 및 트로트 산업의 구조적 문제가 낳은 예고된 사고였다. 신곡 멜팅의 성공 이후 방송 공연 화보 등으로 포화 상태였던 스케줄은 아티스트에게 충분한 휴식과 심리적 안정을 보장하지 못했다. 소속사의 인식 전환 필요. 매니저가 현장을 보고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는 것은 위험 징후를 사전에 인지하지 못했거나 대처하지 못했음을 의미한다. 소속사는 단순히 스케줄을 줄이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의 신체적, 심리적 건강을 최우선으로 관리하는 전문적인 시스템, 심리 상담 의무화, 주기적인 건강검진 등을 구조적으로 도입해야 한다. 상품이 아닌 인간, 의료진이 별표 별표 그는 가수가 아니라 한 사람의 순수한 영혼이었다 별표 별표라고 언급했듯이 엔터테인먼트 업계는 아티스트를 수익을 창출하는 상품이 아닌 보호받아야 할 인간으로 인식을 전환해야 할 윤리적 책임을 통감해야 한다. 팬을 향한 책임감과 자기 억압.
의식을 되찾자마자 팬 걱정을 먼저 했던 박지현의 눈물은 그의 책임감이 완벽주의와 결합하여 스스로를 옥죄는 압박감이 되었음을 보여준다. 별표 별표 무대에서 약속한 사람 별표 별표로서 실망시키지 않겠다는 순수한 마음이 육체적 쇼크를 초래하는 역설적인 결과를 낳은 것이다. 제이 부 맨도핀의 연대와 사랑의 재정의. 박지현 사태는 팬클럽 맨도핀이 보여준 성숙한 팬덤 문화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 무대보다 소중한 아티스트. 팬덤 맨도핀이 자발적으로 병원 앞에 모여 지현아 무대보다 내가 더 소중해 별표 별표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별표 별표라고 외친 것은 케이팝 트로트 팬덤의 성숙한 진화를 상징한다. 팬심은 이제 아티스트의 완벽한 퍼포먼스를 요구하는 것을 넘어 그의 인간적인 행복과 안녕을 최우선 가치로 둔다. 이는 아티스트에게 가장 필요한 정서적 안정을 제공하며 재발 방지를 위한 가장 강력한 보호막이 될 것이다. 위로와 치유의 멜로디 별빛. 새벽 공기 속을 울렸던 팬들의 노래 별빛, 별표 별표는 단순한 응원가가 아닌 공동체적인 치유의 의식이었다. 슬픔과 걱정을 노래로 승화시켜 아티스트의 고통을 함께 나누는 행위는 박지현에게 깊은 정서적 위안을 제공했을 것이다. 이러한 팬덤의 연대는 박지현이 자신의 외로움과 고통을 더 이상 숨기지 않아도 괜찮다는 확신을 갖게 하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이다. 제삼 부 결론 느려도 괜찮다 회복과 재도약의 전략. 박지현의 별표 별표 조금은 느려도 괜찮아요. 이번엔 제 마음부터 돌볼게요. 별표 별표라는 고백은 향후 그의 활동 전략과 대중과의 소통 방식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한다. 회복 최우선과 활동의 재구성. 소속사는 별표 별표 외부 접촉을 삼가고 있다. 별표 별표는 현 상태를 유지하며 박지현의 충분한 휴식과 심리 회복을 최우선 과제로 삼아야 한다. 복귀 후 활동은 완벽주의에 대한 강박에서 벗어나 인간적인 면모와 진솔한 메시지를 담는 느리고 여유로운 방식으로 재구성될 필요가 있다. 공감의 아이콘으로 재도약. 이번 사태를 통해 박지현은 화려함 뒤에 고독을 겪는 현대인의 외로움을 대변하는 공감의 아이콘으로 재도약할 수 있는 강력한 서사를 얻었다. 그의 눈물과 고백은 무대 위의 퍼포먼스보다 더 깊은 감동과 울림을 선사했다. 박지현은 이제 자신을 아끼는 법을 배우고 대중에게 치유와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새롭게 태어날 것이다. 그의 느린 발걸음과 솔직한 소통이 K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건강한 변화를 가져오는 새로운 표준이 되기를 기대한다.